안녕하세요. 오늘 날주 읽으러 자리에 왔습니다. 오늘은 날주 154일차 읽어볼게요. 신명기 7장, 10편, 90편, 이사야 53장, 요한계시록 5장. 이렇게 4장 말씀이고요. 매체인 성경 읽기 표대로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154일차입니다. 읽어볼게요. 첫 번째 장 신명기 7장 말씀이에요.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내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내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족속과 기르가스족속과 아모리족속과 가나한족속과 브리스족속과 휘이족속과 여부수족속 곧 너보다 많은 힘이 센 일곱족속을 쫓아내실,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 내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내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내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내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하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이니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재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살를 것이니라. 너는 여호와 내 하나님의 성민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두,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종 되었던 집에서. 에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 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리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흥하여 멸시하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흥하시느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내게 명령하는 명하는 명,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니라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내게 인혜를 베푸실 것이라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실 때 내게 주리라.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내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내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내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리니 내가 복을 받음이 만민보다 훨씬 더하여 너희 중에 남녀와 너희의 짐승의 암수에 생육하지 못함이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내게서 멀리하사 너희가 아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하실 것이라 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내 눈이 금유리 여기지 말고 진멀, 진멸하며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것이 내게 올무가 되리라 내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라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내가 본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파를 기억하라. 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라. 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이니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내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시리니 너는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를 해할까 하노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기시고 그들을 크게 혼란하게 하며 마침내 진멸하시고 그들의 왕들을 내 손에 넘기시리니 너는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제하여 버리라 너를. 당할 자가 없이 내가 마침내 그들을 진멸하리라 너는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을 불사르고 그것에 입힌 은이나 금을 탐내지 말며 취하지 말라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올무에 걸릴까 하노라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것임이니라 너는 가증한 것을 내 집에 들이지 말라 너도 그것을 같이 진멸 당할까 하노라 너는 그것을 멀리하여 심히 미워하라 그것은 진멸당할 것임이니라. 아멘 아멘입니다. 신명기 7장 말씀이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두 번째 장 10편 90편 말씀 읽어볼게요. 10편 90편입니다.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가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은 이이다. 푸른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른 아이다. 우리는 주의 노예며 소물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란 아이다. 주께서 우리 죄악을 주의 앞에 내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 흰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일까 우리에게 우리날 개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니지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있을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 수대로와 우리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입니다. 10편, 90편 말씀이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세 번째 장이네요. 이사야 35장 말씀입니다. 읽어볼게요. 이사야 35장이요. 광야의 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맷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영호와의 영광 고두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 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이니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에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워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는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하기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아멘입니다. 이사야 35장 말씀이었어요. 네 이번에는 요한계시록 5장 말씀 마지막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입니다. 조금만 움직일게요. 읽어볼게요. 내가 봄에 보좌에 앉으시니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썩고 일곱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봄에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때기에 합당하냐하냐. 그 인때기에 합당하냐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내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들에게 일곱 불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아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와서 보좌에 앉으시니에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내 생물과 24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검은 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아. 아 기도들이라. 그 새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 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아멘. 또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하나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와 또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자에 앉으시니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새색토록 돌릴지어다하니 내생물이 이르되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아멘 아멘입니다 요한계시록 고장 말씀이었습니다. 짝짝짝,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 내장 말씀 다 읽었습니다. 오늘 154일 차였어요. 수고하셨고요. 오늘의 딱 마음에 남는 말씀은, 음, 기도를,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먹었네요. 성도들의 기도들이 하늘에 차곡차곡 쌓아가는 말씀으로 저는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155일 차에서 만날게요. 안녕. 수고하셨습니다.